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재영솔루텍입니다. 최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며 오늘은 상한가 도달 이후 윗꼬리를 다는 모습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아, 그것도 대북주, 트럼프 테마주 아니야? 하고 그냥 쓱 넘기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오늘 그런 뉴스도 같이 나왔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재영솔루텍이 움직인 진짜 이유를 직접 파헤쳐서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 이 상한가가 단순한 단기 테마가 아니라 거대한 실적 turnaround의 신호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이 놓치고 있을 재영솔루텍의 진짜 가치를 단 3가지 핵심 팩트로 명확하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소위 스마트머니가 오늘 이 주식을 쓸어 담았는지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간 낭비 없이 바로 시작하시죠. 먼저 오늘 시장 상황부터 같이 보시죠. 재영솔루텍 오늘 장중에 29.93%까지 오르면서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습니다. 거래대금만 670억이 넘게 터졌고요. 수급도 아주 강하게 매수 우위를 보이면서 이틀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당연히 질문해야 합니다. 왜? 도대체 왜 이렇게 돈이 몰린 걸까요? 시장은 겉으로 트럼프, 김정은 회담 가능성이라는 뉴스를 내세웁니다. 과거 개성공단 입주 이력 때문에 남북 경협주로 엮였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그냥 시장의 관심을 확 끌어당기기 위한 불쏘시개 같은 역할일 뿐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변동성 큰 정치 테마 하나만 보고 소중한 돈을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저는 이 종목을 단순 테마로만 보지 않았는데요. 이 재료 뒤에 숨겨진 훨씬 더 단단하고 구조적인 변화에 집중했어요. 바로 삼성전자 그리고 차세대 OIS 독점 공급이라는 두 개의 핵심 키워드. OIS가 뭔지 다들 아시죠? 스마트폰 사진의 손떨림 보정장치죠. 제가 직접 찾아보니 이제 이 OIS는 플래그십을 넘어 중저가 폰에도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즉, 이 부품이 들어가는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재영솔루텍이 뭘 해냈냐? 삼성전자와 함께 하이브리드 OIS라는 다음 세대 기술을 단독으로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부터 독점 공급을 시작했죠. 여러분, 삼성전자와 독점 공급, 이 두 단어의 무게가 느껴지시나요? 재영솔루텍이 이 차세대 시장에 가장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런데 1분기 실적을 보면 수익성이 좀 안 좋았죠? 그래서 제가 더 깊이 알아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새로운 부품을 처음 대량 생산하면 의뢰 겪는 성장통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수율을 잡고 있는 양산 초기 단계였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간 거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다음! 증권가 전문가들은 하반기엔 수율이 빠르게 회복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즉, 상반기에는 준비하며 비용을 썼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율을 잡고 삼성에 독점 공급하면서 돈을 벌어들일 일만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전형적인 상저하고 패턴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거죠.
오늘 터진 상한가와 거래량, 이제 다시 보이시지 않으세요? 이건 단순 테마에 올라탄 단타 자금이 아닙니다. 하반기 본격적인 실적 turnaround를 먼저 눈치챈 기관 투자자나 소위 스마트머니가 본격적으로 물량을 담기 시작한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여기에 확신을 더해주는 마지막 팩트가 있습니다. 이 회사 최대 주주인 대표이사는 지난 수년간 꾸준히 장내 매수를 통해 지분을 늘려왔다는 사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회사의 미래가 불투명한데 자기 돈을 계속 털어서 주식을 살 수 있을까요? 회사의 내부 사정을 가장 잘 아는 대표가 직접 자기 돈으로 주식을 계속 사고 있다는 건 우리에게 매우 강력한 긍정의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자신감 표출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시장은 재영솔루텍의 상한가를 보고 테마주라고 떠들었지만 그건 겉모습에 불과합니다. 그 본질은 첫째, 삼성전자의 차세대 핵심 부품을 독점 공급하는 강력한 기술력을 가졌다는 것. 둘째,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된다는 것. 셋째, 회사의 대표가 직접 주식을 사모으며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변하지 않는 투자의 본질이죠. 오늘의 상한가는 이 모든 가치가 응축되어 터져나온 첫 번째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재영솔루텍이 삼성전자의 카메라 모듈 생태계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면 당연히 이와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연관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카메라 모듈 시장의 value chain에 깊숙이 연관되어 있으면서 아직 시장의 주목을 덜 받고 있는 숨겨진 종목들도 함께 체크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